보급상자는 이렇게 막 가도 되잖아. 그냥 무제한 나오고. 이 새끼가 진짜지. 이 새끼가 진짜예요, 진짜. 야, 제발, 야, 씨발, 야, 흑기사 9 GT 하는 번만 나와줘라. 그래서 딱 3번 누르잖아. 바로 나온다. 잘 봐.
반가워.
그래피티 9? 그래, 닥치고 좋아. 그래, 기집. 와.
합성으로 뽑자. 기어보다는 합성이다 요즘엔.
야, 그래, 맞아. 야, 합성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? 빨리 알려줘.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, 이거? 강 카 넣고 돌리라고? 그러면은 이 새끼 필요 없어. 이건 안 돼? 자, 골드 몬스터 9 1대장입니다. 이 새끼 필요 없고 너도 필요 없으니까 들어가.
반가워.
얘랑 이 새끼랑 이 새끼. 오! 그 다음에 황금기사 놓고 제니스 놓고 그 다음에 매그넘까지 넣으면서 합성을 딱 돌리면은 이제 좋은 차가 딱 뜨면서 아이템 블록이 뜨고. 짜증나니까 지금 타이밍이 아니기 때문에 타이밍을 기다리기 위해서 빨래 널고 올게요. <laughs> 와, 아까 신상 카트를 못 뽑은 거 드디어 뽑았네. 이 씨발 새끼. 안해. 야, 안해. 안해, 이 새끼들아. 씨발 새끼. 집중해. 성환아, 집중하자. 성환아, 너 할 수 있다. 아까는 실패했지만 넌 할 수 있어, 성환아. 네가 하던 대로 손가락 마신다 외치면서 3번 하자. 아, 손가락 마신다!
한 번 더 외치면 돼. 한 번 더 외치게. 이번에는 속삭이자. 성환아, 이번에 항제야, 이번에 속삭이자. 알겠지? 자, 손가락 마센다.